안녕하세요. Miryo미료의 독서노트 미료입니다. 어, 오늘은 좋은 습관을 만들어주는 저의 삼월 habit tracker를 소개해드릴 건데요. 아마 일월에 올라온 영상과 조금 다를 거예요. 왜냐하면 쓰다 보니까 제 상황에 맞게 조금씩 수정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버전 쓰리의 <laughs> habit tracker와 또 그 tracker에 맞게 어떻게 제가 생활하고 있는지를 오늘 직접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tracker를 총 네 가지 카테고리로 나눠 사용하고 있어요. 일단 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이제 명상 카테고리입니다. 요즘에는 새벽에 일찍 일어나서 경전을 필사하는 것으로 하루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일어나자마자 스마트폰부터 켜지 않을 수 있는 굉장히 좋은 방법인데요. 왜 쉬는 날 일어나서 아 그냥 몇 시인지 시간만 확인하려고 했던 건데 막 한 시간 넘게 유튜브나 인스타그램 막 할 때 저도 자주 있어요. 그래서 요즘에는 그렇게 끌려다니는 게 너무 싫어서 의식적으로 아, 하지 말아야지, 아, 그만해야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아무 이유 없이 스마트폰을 켜고 싶을 때는 노트를 펴고 경전을 필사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리딩, 독서 파트인데요. 어, 아침에 일어나서 좀 컨디션이 괜찮다 이러면 책도 읽고 독서 노트도 같이 써봅니다. 제가 이날 아침에 읽은 책은 Bullet Journal이라는 제목의 책인데요. 어, 되게 많은 아이디어를 얻었고 어, 저도 나중에 독서 다이어리를 제작해보면 좋겠다라는 위시 리스트, 새로운 위시 리스트를 갖게 됐어요. 그래서 제가 조금만 더 독서 노트를 써보고 저만의 노하우를 좀 터득해서 템플릿을 만들어서 여러분들에게도 좀 공유하고 도움이 될 만한 그런 독서 노트를 선보이는 날이 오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다음으로는 백팔 배입니다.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몇 번 소개해드려서 좀 지겨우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저는 개인적으로 백팔 배를 시작하고 나서 인생이 너무나 많이 긍정적인 방향으로 바뀌었고 좋은 사람도 많이 만났고 목소리나 말투도 많이 달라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백팔 배가 가진 어떤 잠재력 같은 거를 믿고 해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될 수 있으면 많이 걷는 편이에요. 제가 호주에 살고 나서부터는 정말 걷기 매니아가 됐습니다. 차를 이제 남편이 주로 사용하다 보니까 저는 대중교통이나 걷는 걸 선택하는데, 그게 처음엔 되게 불만이었는데 결과적으로 저한테 너무 좋은 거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 동네에 산 지 좀 돼가지고 제가 딱 좋아하는 산책 코스가 있어요. 그리고 이 영상을 찍은 이날은 정말 역, 역대급 산책을 했습니다. 너무 황홀하고 좋았어요. 하루에 최소 삼 킬로미터 걷고요. 많이 걸을 때는 육 킬로미터까지도 걷고, 그래서인지 지금은 한 시간 정도 그냥 걸어도 별로 다리가 아프지 않아요. 정말 예전에는 한 팔백 미터 거리도 차 타고 가고 <laughs> 이랬었거든요. 근데 그것도 많이 개선된 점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 다음으로는 청소입니다. 저는 어렸을 때부터 <laughs> 엄마한테 어질르기만 했지 치울 줄은 모른다는 얘기를 진짜 많이 듣고 자랐는데, 결혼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laughs> 하게 되더라고요. 개인적으로 저는 요리파이기보다는 설거지파인데, 뭐 물론 둘 다 <laughs> 귀찮지만 그래도 설거지는 그릇을 이렇게 뽀득뽀득하게 씻는 재미가 있어서 좋더라고요. 그래서 원래 그릇을 그냥 건조대에 그냥 이렇게 말렸는데 요즘에는 그냥 이렇게 닦아서 찬장에 넣어두게 되더라고요. 그러면 더 깔끔해 보여서. 그리고 마지막으로 네, 글쓰기를 매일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제가 책을 낸 작가라는 것을 모르시는 분이 많겠죠? <laughs> 네. 아래 링크에 제가 걸어놨으니까 이제라도 저의 에세이를 읽어보시기를 네, 소망하며, 그래서 저는 두 번째 책도 낼 수 있다면 내고 싶어요. 그래서 꾸준히 글을 쓰고 싶은데 잘 안 되는 게, 첫 책을 내고 나니까 되게 눈만 높아져서 제 글이 좀 성에 안 차더라고요. 그래서 최근에는 그냥 가볍게 블로그에 이렇게 메모 형식으로 그냥 글을 쓰고 있고요. 블로그를 운영한 지는 제가 호주 워홀 때부터 한 칠, 팔 년 정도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책 출판도 블로그를 꾸준히 해서 출판할 수 있었고요. 그래서 두 번째 책도 어떻게 그런 식으로 <laughs> 내볼까 생각 중인데, 아무튼 여러분 블로그 놀러 오시면 제가 격하게 환영해 드리겠습니다.
어, 이렇게 제 Habit tracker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사실 제가 편집을 좀 그럴듯하게 해서 그렇지 저는 여러분이 보시는 것만큼 부지런하지도 않고요. 성실하지도 않습니다. 다만 그냥 이렇게 기록을 통해서 조금이라도 어제보다는 나은 사람이고 싶다는 소박한 바람이 있어요. 그리고 실제로 기록을 통해서 몇 년 전보다는 정말 좀 단정하고 그때보다는 네, 단정하고 빠릿빠릿하고 긍정적인 사람이 된 것 같기도 해요. 그래서 여러분도 개선하고 싶은 습관이 있으시다면 이렇게 그냥 한 가지만이라도 카테고리를 이렇게 만들어서 매일매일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두 달, 두세 달 혹은 일 년 이렇게 변화된 본 스스로의 모습을 보는 것이 되게 작은 거지만 뿌듯할 수 있을 것 같아요.